김건희가 전화를 돌렸을 때 안 받기 시작했던 시기가 윤석열 구속된 다음이거든요.
음. 아, 그래요.
근데 석방돼서 나온 다음부터 이제 받는다 다시.
아,
그럼 김건희가 그거를 통해서 아, 내 힘은 윤석열로부터 나오는구나라는 걸 알았을 거란 말이죠. 근데 파면되면 이제 전화 아예 삭제할 거예요. 다 지우고 차단.
차단.
<laughs> 그러면 전화해도 아무도 안 받고.
어,
그때 이제 아, 끝났구나 싶겠죠.
어, 어, 네.
지금은 그런 상황이다. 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자포자기 상태로 빠져들 가능성도 있고 이제 다 무너지면서 또 뭐 김건희 같은 경우는 도주 시도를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.
음, 네. 글쎄,
아, 안 되겠구나.
음, 음.
더 이상 안 되겠구나. 뭐 이런 생각.
성형수술하고, 그다음에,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완전히 얼굴을 바꿔서 도주하는 거는 장난을 한 얘기고,
네네. 뭐, 최은순은 이미 튀었다. 뭐, 유튜브에 그런 얘기도 나오고, 네, 막 이미 도망갔다.
예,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예.
그 가족들은.
네, 네, 네.
그때 얼마나 챙겼을까?
반드시 추적해서 다 잡아야 됩니다.
음, 다 잡아야 되죠.
재산 환수해야 되고.
재산 환수하고.
네.